본태기 본태기 본태기. 야 본영아, 어? 근데 너 솔직하게 진짜 객관적으로 네 이상형이 뭐냐?
내 이상형?
응.
난 그냥 소연이지 뭐.
그 그런 거 말고 소연이는 뭐 여자친구긴 하지만 진짜로 네 이상형.
내 이상형? 나는 그냥 좀 뭔가 내가 막 말을 할 때 웃어주는 여자 있잖아.
리액션 잘해주고 잘 받아주고.
어어. 그게 소연이야.
응. 우리끼리 있을 때 그냥 살짝 어, 아니, 잘 웃어주는 사람.
아, 우리끼리 있는데 영상을 찍는.
그게 나야 빠두 빠두 비두바. 자, 여러분, 스파이한테 우리 본영의 이상형이 뭔지 캐내라고 했었는데요. 본영의 이상형은 잘 웃어주는 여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본영이랑 데이트를 하면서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다 웃어줄 거예요. 재미없는 것도 웃어줄 거고 다 웃어줄 건데, 그랬을 때 우리 본영이의 이상형이 계속 유지가 될지 본영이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쓰레기 좀 버려니까 자기야.
쓰레기는 너가 버려야지.
아, 자기야 버려.
쓰레기 버려 나한테. 아, 웃겨. 아, 맛있겠다.
어, 대박 맛있겠다. 아,
내가 맛있겠지, 내가 맛있겠지.
어, 먹, 먹고 가자.
먹고 갈까? 그래, 이거 먹고 가는 게 낫겠다.
내가
너 왜 이렇게 웃겨? 미쳤나봐.
자기야 입에 바늘 나가지고 막 바늘이 여기 쑤시는 것 같아.
혓바늘! 혓바늘 났어?
어.
혓바늘 나면 어떡해. 혀에다 실 꽂아놔야 되나? 무슨 소리 미친 사람 같아.
지금 너가 그렇게 해서.
아, 너무 웃기다.
오늘 어디 가죠?
왜 이렇게 머리하러 갑니다. 저의 머리 염색을 하러 갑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못해 나는 맞아요. 맞아요. 맛있어, 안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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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용실로 고고싱! 염색을 하러 왔어요.
어, 레골라스다, 레골라스. 레골라스다, 귀엽죠? 여기 보고 웃는 거 봐. 레골라스, 레골라스.
<laughs>
레골라스.
왜 몰랐어?
응.
쌤 추천으로 포마드 한다, 포마드. 이 대 팔이다. 포마드가 아닌데 이 대 팔인데? <laughs> 멋있다. <laughs> 오늘 진짜 진짜 멋있어. 꽝이 아니라. <laughs> 스탁 스탁.
왜 웃어?
이크 이크.
하려고. 아, 이게 인이어인가? 인이어. 인이어. 아까 나한테 뭐라고 했어? 나한테 이렇게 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응?
고마워.
너 웃다가 염색약 다 묻겠다.
웃기지 마.
아, 내가 뭘 웃겼다고.
너 얼마나 웃겨.
간지럽힌다 진짜 그러다.
하지마. 염색하다 묻는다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오, 고객님 완벽합니다.
네. 자기야, 나 가방 좀 갖다 줘봐.
가방?
응.
네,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네. 아.
뭐 이거 뭐예요?
네, 이거 물에 좀 타줘. 여기 한 삼분의 일 정도. 아, 여기까지 타와줘요.
네. 아, 이거 섞어야 돼요?
응. 내가 하고.
이렇게 이렇게 섞어야 돼. 내가 오늘 아침 안 먹고 왔잖아.
네.
아침밥 대신 이거 먹으면 되거든. 이거 가져왔지.
나도 줘.
자기가 왜 필요해? 난 탈색 너무 많이 해가지고 머리숱이 너무 많이 빠지는 거야. 이게 그래도 탈모 예방에 효과적일 것 같아가지고 이거 요즘 먹고 있거든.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나도 줘. 나도 좀 관리 좀 하자.
난 다이어트 해야 돼. 그리고 다이어트 대용량. 그 자기 말고 대학생 드려야지. 네, 대학생.
아, 감사합니다.
이거 물에 타 드세요.
얘기 듣고 있었어.
<laughs> 알았어.
나 줘.
내가 또 <laughs> 세 개 챙겨갖고 혹시 몰라서. 응, 자기 나한테 뽀뽀해. 응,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들어와 돼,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흔들어야 돼, 이렇게. 자. 어디서 거? <laughs>
어? 아, 이게 웃겨? 이게 웃겨? 아, 이거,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자기 것도 뺏어 먹게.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밥 안 먹었단 말이야.
변하고 있는 소연이. 나 좀 먹자, 이제.
먹었잖아.
어, 이쁘다.
대박이지?
어, 고데기 최강자.
맞지?
엘사 같아. 응.
진짜 일상 왔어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기다리라 못 봐서 죽는 줄 알았는데 화장실 몇 시간 있는 거야? 못 빠질 뻔했어.
삼 분.
가자. 미용이 끝났네요.
미용? 누가 요즘 미용이라고 해.
그럼 뭐라고 해?
머리 다 했다고 하지. 아, 웃겨.
왜 저래? 왜 그래? 이거 뭐야, 너 조커야? 잘생긴 사람을 보면 웃는 병이 있어. 아, 내가 잘생겨가지고 웃, 웃는 거야? 내가 잘생겨서 웃는 거야? 아, 말을 해줘, 소연아. 아니, 말을 해주라니까? 뭐 때문에 웃는 거야, 자꾸. 아, 오늘 왜 웃는 거야?
자기 진짜 이상형이 뭐라 그랬어? 내가 진우한테 이상형 물어보라 시켰거든. 너가 잘 웃는 여자라며.
너 어떻게 알았어?
아니, 찍었잖아.
어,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 진우가 내가 보내줬어. 진우 내 스파이였어. 내가 그거 다 해라 했어. <laughs> 뭐야, 타이밍 적절한 <laughs> 효과음. 너의 이상형. 이상형 어때? 아직도 똑같이 그대로 잘 웃는 여자가 이상형인 거야? 이젠 아니야?
난 그냥, 그냥 소연이가 이상형 할래. 오버스럽게 웃어가지고 힘들었어.
나도 힘들어서 오버스럽게 웃느라. 아, 난 웃긴데. 왜 이렇게 웃어? 나 이제 가깝지? 가자. 나 너의 이상형이야. <laughs> 나 너의 이상형.